안녕하세요. 한국사회이해 39과 삼국시대와 남북국시대입니다. 삼국시대는 고구려, 백제, 신라 세 개의 나라가 있었던 시대이고, 남북국시대는 남쪽에는 통일신라, 북쪽에는 발해가 있던 시대입니다. 삼국은 어떻게 발전했을까요? 삼국 중 고구려를 세운 사람은 주몽이다. 주몽의 아들로 알려진 온조가 세운 나라는 백제이고, 박혁거세가 세운 나라는 신라이다. 고구려는 주몽, 백제는 온조, 신라는 박혁거세가 세웠습니다. 삼국 중 가장 먼저 전성기를 맞이한 나라는 백제이다. 전성기는 가장 힘이 세고 발전하는 시기를 말합니다. 삼국 중 백제가 가장 먼저 전성기를 맞이했고, 그 다음은 고구려, 마지막으로 신라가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신라가 전성기였을 때 삼국 통일을 합니다. 여기 지도를 보면 4세기에는 백제가, 5세기에는 고구려가, 6세기에는 신라의 땅이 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성기를 의미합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가 각각 가장 발전했을 때, 전성기였을 때 공통적으로 차지한 지역은 한강 유역이다. 근처이다. 한강은 한반도의 중심에 있고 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넓은 평야 땅과 한강을 통해 배로 중국과 서로 오고 가며 무역을 할 수 있어, 교류를 할 수 있어 삼국시대는 물론 고려시대, 조선시대에도 매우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수도인 서울도 한강 유역에 있습니다. 남북국 시대에는 어떤 나라들이 발전했을까요? 신라는 중국의 당과 연합하여 당나라와 힘을 합쳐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켰다. 신라가 삼국 통일을 하는 데에는 화랑도의 역할도 컸습니다.
화랑도는 신라의 청소년들이 함께 모여 군사훈련을 받고 마음을 수련하는 정신력을 키우는 청소년 교육단체인데 화랑도를 통해 신라는 훌륭한 인재를 많이 양성할 수 있었고 키울 수 있었고 그 힘으로 삼국통일을 이룩하게 됩니다. 고구려 장군 출신인 대조영이 고구려 유민을 모아 발해를 세웠다. 고구려가 신라에 의해 망한 뒤 고구려 장군 대조영이 고구려 사람들을 모아 옛날 고구려 땅인 중국 만주에 나라를 세웠는데 그 나라가 바로 발해입니다. 그래서 발해는 고구려와 문화가 비슷합니다. 고구려의 문화를 계승하고 있습니다. 남쪽의 통일신라, 북쪽의 발해가 함께 존재했던 시기를 가리켜 남북국 시대라고 한다. 이번에는 탐구활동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한강 유역을 차지한 국가를 시대순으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삼국의 전성기를 묻는 문제인데요. 정답은 3번 백제, 고구려, 신라 순입니다. 다음 빈칸에 가에 해당하는 국가로 옳은 것은? 가는 4세기에 남해안까지 영토, 땅을 넓히고 중국의 요서 지방과 일본의 규슈 지방까지 진출하여 교류를 확대하였다. 교류를 확대하였다는 것은 무역 등을 하면서 서로 활발하게 오고 가는 것을 말합니다. 1. 신라, 2. 백제, 3. 가야, 4. 고구려. 정답은 2번 백제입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 중에서 특히 백제가 일본의 많은 문화를 전해주었습니다. 백제는 일본의 한자, 불교, 유교, 천문, 의학 지식 등을 전달하여 일본의 발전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가, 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가는 4세기 백제 전성기를, 나는 6세기 신라 전성기 때의 지도입니다. 신라의 땅과 영토가 크게 확장된 것을, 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문제는 가와 나 사이, 즉 5세기 고구려 전성기에 대해 묻는 문제인데요. 1. 발해가 건국되었다. 아닙니다. 발해는 고구려가 망한 후에 세워집니다. 2. 신라가 불국사를 만들었다. 아닙니다. 불국사는 통일신라 때 만들었습니다. 3. 백제가 나당연합군의 공격을 받았다. 아닙니다. 나당연합은 신라와 당나라의 연합으로 6세기에 이루어지는데 나당연합군의 공격으로 백제가 멸망합니다. 4. 고구려가 한반도 중부지역을 차지하였다. 정답입니다. 고구려는 5세기에 전성기를 맞이하는데 북쪽으로는 만주지역, 남쪽으로는 한강을 포함한 한반도 중부지역까지 차지했습니다. 이때 고구려의 유명한 왕으로 광개토 대왕이 있습니다. 광개토 대왕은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 땅을 정복한 왕으로 광개토 대왕의 훌륭한 업적은 광개토 대왕릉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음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신라의 삼국통일 과정, 신라와 당의 연합, 백제 멸망, 고구려 멸망, 신라와 당의 전쟁, 가, 신라의 삼국통일. 1. 살수대첩, 2. 매소성 전투, 3. 충주 고구려비 건립, 4. 신라의 한강 유역 차지. 정답은 2번 매소성 전투입니다. 신라와 연합하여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킨 중국 당나라는 신라까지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라는 당과 싸우게 되는데 신라와 당나라가 가장 크게 싸움을 벌인 곳이 바로 매소성이고, 매소성 전투에서 신라가 승리하여 당나라를 몰아내고 삼국통일을 완성합니다.
보기 1번 살수대첩은 고구려가 중국 수나라와 벌인 전쟁으로 을지문덕 장군이 크게 이겼습니다. 보기 3번 충주 고구려비는 고구려의 전성기였던 5세기에 고구려가 한반도 중부 지역을 차지한 것을 기념하는 기념비입니다. 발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가야를 정복하였다. 아닙니다. 가야는 한반도 남쪽에 있던 6개의 작은 나라들의 연합인데 나중에 신라에 흡수 통일되었습니다. 2. 석굴암을 만들었다. 아닙니다. 석굴암은 통일신라 때 만들어졌습니다. 3. 평양으로 수도를 옮겼다. 아닙니다. 발해 수도는 중국 만주 지역에 있었습니다. 4. 대조영에 의해 건국되었다. 맞습니다. 고려의 장군이었던 대조영이 고구려가 망하자 고구려 유민들과 함께 발해를 세웠습니다. 4번이 정답입니다. 가에 해당하는 국가로 옳은 것은 추석, 음력 8월 15일은 한국어로 한가위라고 하는데 한이라는 말은 크다라는 뜻이고 가위라는 말은 가운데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즉 한가위는 8월에 한가운데 있는 큰 날이라는 뜻이다. 가위라는 말은 가의 길쌈놀이인 가배에서 유래되었다고 한다. 1. 발해, 2. 백제, 3. 신라, 4. 가야. 정답은 신라입니다. 한가위는 추석입니다. 그리고 서울을 흐르는 한강의 한도 큰 강이라는 뜻입니다. 통일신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유교 문화를 바탕으로 발전하였다. 아닙니다. 통일신라는 불교 문화가 발전하였습니다. 2. 불국사, 석굴암, 다보탑, 석가탑, 첨성대 등을 만들었다. 맞습니다. 통일신라는 불교 문화가 발전하였기 때문에 불국사, 석굴암, 10원짜리 동전에 나와 있는 다보탑, 석가탑 등 많은 불교 문화유산을 남겼습니다.
3. 첨성대는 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별자리를 관측하던 천문대이다. 맞습니다. 통일신라 때 만들어진 첨성대는 아시아에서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입니다. 4. 장보고가 설치한 청해진은 동아시아 해상무역의 중심지 역할을 했다. 맞습니다. 장보고는 통일신라 당시 해상왕, 바다의 왕으로 불린 사람인데 지금의 전라남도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하고 바다를 통한 무역을 활발하게 하였습니다. 옳지 않은 설명은 1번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